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구를 그려볼 거고요. 구는 얼굴 등 인체에 바로 적용이 되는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해서 그려보고 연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프로크리에이트 클릭해서 실행하시고 우측 상단 플러스 버튼 눌러서 스크린 크기 피쓰리 실행할게요. 브러쉬 선택하시고 브러쉬는 오늘 스케치랑 명암이랑 넣을 거니까 육 비 연필 선택할게요. 구는 스케치는 굉장히 쉬워요. 원을 그린 다음에 빛은 어제 직육면체와 마찬가지로 좌측 상단에서 오는 걸로 설정을 할 거고요. 빛이 이렇게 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여기 이 부분은 밝음이 될 것이고 중간 톤이 이렇게 형성이 될 것이고 어둠이 이렇게 어둠이 형성이 될 거예요. 선은 어제 직육면체 그릴 때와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크게 크게 긴 선을 사용해서 명암을 넣고 점점 짧게 사용하셔야 돼요. 그리고 연필을 눌러서 화면과 닿는 면적이 크게 처음에는 거칠게 깔고 어느 정도 덩어리가 표현이 되면 선을 점차적으로 짧게 짧게 쓰시면 돼요. 첫 번째는 완전히 연필을 눕혀서 거칠게 선을 깔았다면 두 번째는 연필을 조금 세우고 세 번째는 연필을 조금 더 세우고 이런 식으로 선은 계속 겹쳐주는데 X자로 교차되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 연필을 각도를 계속 달리 해가지고 선을 깔고 있다는 거를 자세하게 관찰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림을 그릴 때는 보통 빛 방향을 사십오 도로 설정을 많이 해요. 사십오 도 각도가. 그리고 이 부분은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나야 되니까 거리감을 표현하는 거예요. 거리감 표현하기 위해서 살짝 어두운 느낌으로 깔아줍니다. 지금 제가 구를 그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직선만 사용을 하고 있고 곡선은 사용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굉장히 작은 면들이 모여서 구를 이루는 거고 표현을 해야 하기 때문에 덩어리가 어느 정도 표현이 됐다면 직선으로 면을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면을 만들 때는 면의 크기가 점점 작아지는데 밑색을 깔면서 눈을 살짝 감아서 톤이 제대로 맞는지 확인을 한번 하셔야 돼요. 처음에는 어둠을 칠하고 그 다음에 어둠에 맞춰서 중간 톤을 맞추고 중간 톤에 맞춰서 밝음을 다시 채우는 방식으로 그림을 그리시면 됩니다. 아직까지는 짧은 선을 사용하지 않으면서 흑연의 틈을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그림을 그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본 톤을 탄탄히 만들어야지 물체를 단단하고 꽉 찬 느낌으로 표현을 할 수 있어요.
빛 방향을 사십오 도 각도로 설정했기 때문에 이렇게 어둠은 사십오 도 각도로 형성이 될 거고요. 그 어둠에 맞춰서 중간 톤을 맞추시면 되는 거예요. 빛은 물체에만 비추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곳도 골고루 비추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에 비쳤다가 물체에 투영되는 빛이 생길 거예요. 직육면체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바닥의 색깔에 따라서 물체의 색깔이 살짝씩 바뀌기도 해요. 너무 어두워지면 안 되니까 연필을 바꿀게요. 프로크리에이트 선택하고 브러쉬 바꿨어요. 약간 얇은 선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제 제가 구를 그리고 있지만 곡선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짧게 짧게 직선을 사용해서 구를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표현을 하면 작은 면들이 모여서 구를 이루는 것을 표현을 할 수 있어요. 눈 살짝 감고 중간 톤과 어둠과 밝음이 톤이 맞는지 확인을 한번 하시면 좋아요. 지금 제가 눈을 감고선 톤을 맞추고 있거든요.
어둠에 맞춰서 밝은 쪽으로 점점 올라가는 방식으로 톤을 맞추는데, 이때 중간 톤이 어둡다면 그림이 탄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어요. 만약에 그림이 너무 까맣게 느껴진다면 중간 톤이 어두워진 것은 아닌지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아요. 자, 연필 조금 더 세워줄게요. 이제 거의 덩어리는 표현이 됐고요. 그림자 조금 맞추고, 지금 제가 아이패드 사이즈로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선을 그렇게 길게 사용하지 않는데, 큰 스케치북에 그리시는 분들은 선을 길게 길게 크게 크게 사용을 하세요. 팔 전체를 사용해서 선을 길게 사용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이 부분은 이렇게 구가 돌아가는 모양을 내야 되니까 선이, 어, 직육면체와 마찬가지로 선이 아니라 면으로 표현을 하는데, 너무 어두운 느낌이 아니고 채도를 약간 낮춰서 거리감을 조금 주시는 거예요. 연필로 채도를 낮출 때는 연필을 세워서 이렇게 꽉 눌러서 이렇게 쓰시는 것과 지금 연필이, 어, 느낌이, 아, 연필 두께가, 연필로 채도를 낮춘다는 표현은 이렇게 연필을 꽉 눌러서 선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연필을 눕혀서 면으로 표현을 하고, 그 위에 연필의 각도를 달리해서 면을 다시 만들어주고, 이렇게 하면서 흑연이 종이에 비는 공간이 없도록 채우는 거예요. 이렇게 채우면 물체의 질감이 딱딱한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처음에 어둠을 잡아주고 어둠에 맞춰서 중간 톤을 맞춰주는 거예요. 이때 어둠은 어둠대로 어둠의 흐름이 깨지지 않아야 하고 중간 톤은 중간 톤의 상태에서 면을 만드는 거예요.
Aren't you tired of the drama? You use your words like they are knives. Mm. I don't need that type of drama.
선을 너무 짧게 짧게 해서 면을 만들면 그림이 조금 얼록덜록해 보일 수 있으니까 이 점에 주의하시고
Try to make yourself feel better by
톤을 깨지 않는 선에서 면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I'm strong, I'm ready for the rematch. Shoot me down, don't you know I get up? Yeah, baby, I
자, 그림자도 앞에 부분은 눈에서 가깝고 뒤에 부분은 눈에서 멀어지는 거리를 나타내기 위해서 앞에 부분은 조금 더 진하게 표현을 하고 뒤에 부분은 채도를 낮춰서 흐려지는 효과를 내면 돼요. 자, 이제
so cold. One's lovers now we're enemies.
주변에 선을 정리할 때는 지우개를 세워가지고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데 이 테두리가 너무 튀지 않게 살짝살짝 자, 완성됐어요. <laughs> 좀 입체적으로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구를 표현을 할 때는 빛 방향을 설정을 하고 그 빛에 따라서 밝음, 중간 톤, 어두움이 형성이 되는데 어두움 속에는 빛이 바닥을 치고 반사가 되는 반사광이라는 게 있고 그림자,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고요. 눈을 살짝 감은 상태에서 톤이 잘 맞는지 확인을 하시면서 톤을 먼저 형성을 해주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마지막으로 너무 밋밋하지 않게 재미있게 표현하기 위해서 면을 쪼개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오늘은 구를 입체적으로 표현을 해봤고, 다음 시간에는 원기둥까지 입체적으로 표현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인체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